안녕하세요. 리스펙성형외과 김기웅 원장입니다. 오늘은 부기를 빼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아무래도 주로 수술을 하는 분야가 윤곽수술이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이런 것들을 예방하고 빨리 줄일 수 있는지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방법을 말씀드릴 거고, 거기에 더해서 주로 많이 드시는 약이나 호박즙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도 같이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수술 후 붓기를 줄이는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붓기가 생성되는 과정, 크게 두 가지를 볼 수 있는데 염증 반응하고 출혈 반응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이 과정을 최대한 억제하는 것, 그리고 붓기가 빨리 좀 배출될 수 있도록 하는 것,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수술 초기는 억제하는 방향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고, 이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게 네 가지를 보통 얘기를 하죠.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가장 잘 안정된 자세로 있는 것, 그 다음에 차갑게 아이싱하는 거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수술 부위를 적절하게 좀 압박을 하는 내용이 있고, 마지막으로 elevation이라고 해서 수술 부위를 좀 심장보다 높게 두는 것, 이런 것들이 수술 초기에 붓기가 형성되는 과정을 억제하는데 중요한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많이들 드시는 것 중에 하나가 호박즙을 드시게 되죠. 아무래도 좀 먹기도 편하고 영양 보충도 괜찮은 데다가 붓기를 좀 뺀다는 내용들이 많이 알려져 있어서 수술 후 필수 영양제 같이 알려져 있습니다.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제 수술 후에 왜 붓기가 생기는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반적인 출혈 외에 염증 반응이 주요한 요인이 되는데, 여기서 말하는 염증 반응은 감염이 생겨서 생기는 그것들을 말하는 게 아니고 수술 후 손상된 조직이 있으면 항상 생기는 반응에 대한 이야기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염증 반응이 생길 때 왜 붓기가 생기냐, 이 혈관을 통해서 주변에 염증 유발 물질들이 빠져나가고 그걸 통해서 이제 체액이 일부 바깥쪽으로 고이는 현상이 일어나요. 그 다음에 이것들을 흡수하는 림프관이나 이런 것 통해서 흡수를 하게 되는데, 이 림프 시스템 자체가 수술 후에는 좀 제대로 가동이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생겼던 붓기가 빨리 빠져나가지 못하고 머무는 현상이 생기는 거죠. 근데 이제 호박즙이 여기에서 역할을 하는 부분은 이뇨작용을 일으키는 일종의 자연 발생적 이뇨제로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몸에서 수분 배출이 일어나게 되면은 모든 곳에서 다 수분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염증 반응에 의해서 생겨져 있는 붓기에 있는 체액들도 빠져나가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느 정도 붓기를 빼는데 도움이 되는 건 사실이긴 한데, 이뇨작용을 일으키기 때문에 수분 공급에 있어서는 어떻게 보면 반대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이제 아무래도 물을 마신다거나 이런 것들이 원활하지 않은 상황에서 이뇨 성분이 지나치게 발생하게 되면은 회복에 있어서 지연되는 현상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술 후에 내가 수분 섭취가 가능한 환경이라면 호박즙 같은 걸 드시면서 몸에 붓기를 빼는 것도 일부 권장할 수 있겠으나, 경우에 따라서 호박즙을 섭취하는 건 좀 애매한 솔루션이 될 수 있겠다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약으로 다스리는 방법인데요. 주로 많이 알려진 성분들이 몇 가지가 있죠. 그 중에 대표적인 게 트록세루틴 성분 혹은 약간 한약재 비슷한 당귀수산 성분이 들어있는 약들을 복용을 하고 계십니다.
트록세루틴 성분은 기본적으로 항염증 작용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염증 반응이 생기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체액이 이제 조직 쪽으로 빠져나가는데 이 자체를 막거나 완화시켜주는 게 트록세루틴 성분의 작용이 되겠고요. 그다음에 당귀수산 성분은 출혈 과정에서 생긴 어혈을 풀어준다고 되어 있는데 피가 이제 딱딱하게 굳어있는 상황을 다시 한번 좀 풀어주는, 흡수될 수 있게 도와주는 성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이 길게 봤을 때 도움이 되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많이들 복용을 하시고 효과를 보고 계시고 있고요. 다만 이제 수술하는 입장에서 조금 조심스러운 점은 항염증 작용이 들어있는 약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희가 드리는 약에 이미 그런 성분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논 아스피린 계열이나 이런 소염제를 드실 때 그 소염제 자체가 기본적으로 항염증 작용을 통해서 붓기를 줄이고 통증을 줄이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중복해서 먹을 필요가 있느냐에 대해서는 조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아까 말씀드린 어혈을 풀어준다는 부분에 있어서는 수술 후 초반 지혈 과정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피가 약간 굳어가는 과정이 오히려 필요합니다. 너무 크게 생겨서는 안 되겠지만 출혈을 막기 위해서 일부러 이제 그런 부분을 좀 누르고 약간 딱딱해져 있는 피를 통해서 어느 정도 지혈 과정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자연스럽게 굳어졌던 피가 일부 흡수되는 게 안정적인 회복 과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술 후 아주 초기 회복 과정에서는 이런 약들을 굳이 드실 필요가 없거나 드셨을 때 오히려 조금 문제가 될 수 있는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수술 후에 최소한 한 일주일 정도 이후부터 그때도 좀 붓기가 우려될 정도로 크게 남아있다면 드시는 게 어떤가 생각해 봅니다. 붓기 빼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증 해소에 도움이 되셨나요? 제가 이제 붓기 초기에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은 있는데 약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은 없어서 영상을 한번 찍게 됐습니다. 다음에도 또 유익하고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리스펙성형외과 김기웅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